안녕하세요. 정보 읽어드리는 마틴입니다. 며칠 전 제십팔 회 서울 카페쇼가 마무리되었죠. 첫 카페쇼는 십팔 년 전에 코엑스 삼 층에서 자그마하게 열렸는데 지금은 코엑스 전관을 사용하는 대규모 전시회가 되었습니다. 십팔 회 카페쇼 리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돈 되는 장사판, 그리고 돈 틀리기 쉬운 장사판이기도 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이 와서 너무 많은 정보를 가지고 갈 듯 하지만 안목이 없으면 하나도 건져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미있는 커피책 기초 입문 도움될 만한 다섯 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판매 순위가 아니고 읽어보고 쉽게 접할 수 있겠다 싶은 책을 선정한 것이니 베스트셀러에 들지 않은 책을 소개했다고 야단하지는 마십시오. 일 번 About Coffee. 커피 맛있게 마시면 그만인 분들께, 커피를 막 알고 싶어하는 분들께 좋은 책일 듯 싶습니다. 저자의 섬세한 손그림을 통해서 커피 내용도 섬세하게 잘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심플합니다. 두 번째, 커피 교과서. 음, 저자의 박학다식한 정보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응답식으로 되어 있어서 커피에 대한 궁금증에 웬만한 기초적인 것들은 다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중급 지식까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니 커피에 궁금증이 있다면 이 책 한 권으로도 해결이 가능할 듯 싶습니다. 세 번째, 커피가 돌고 세계가 돌고. 가감없는 커피 역사 이야기를 재미난 문장체로 풀어낸 책입니다. 단순하게 커피 정보만 전달하는 백과사전식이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와 커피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무겁지 않게 담아낸 책입니다. 커피가 삶인 사람들에게 커피 마시는 즐거움을 더해줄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커피 마스터 클래스.
한국 현실 속에서 저자가 서술한 가장 현실적인 커피 공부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공부면에서는요. 커피 역사, 커피 로스팅, 핸드드립, 에스프레소, 커피 전체 내용의 정보적인 부분을 잘 정리해놨습니다. 강의 한 편 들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일 퍼센트 카페를 찾아서. 커피 공부라는 개념보단 최근에 한국에 유행하고 있는 스페셜티 커피의 원조 국가인 미국에 있는 카페들을 찾아가 보고 그곳의 리뷰를 담아놓은 책입니다. 제목도 그래서 일 퍼센트 카페를 찾아서입니다. 다섯 권 정도면 많다고 할 수 있겠으나 책장들 대비로 내용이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라 한 권 정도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커피란 것은 동일한 가격으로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 맛있게 마시고 싶은 욕망의 상품입니다. 향기도 좋고 맛도 있고 신선하다면 커피만큼 우리 삶을 즐겁게 해주는 게 없을 것입니다. 물론 저에겐 책이 더 즐거움을 주는 것이고요. 커피 원두도 음식입니다. 재료가 싱싱하다면 맛난 음식이 만들어집니다. 설령 과정이 조금 부족하더라도요. 다음 시간에는 맛있는 커피 만들어 마시는 방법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